겜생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삼국지 2022라는 게임을 1서버 삼국 정립에서 한번 시작해볼까? 국가 선택이라 위, 촉, 오 세 나라가 있는데 촉나라를 하면 이거 금화를 500개 준다고? 그럼 이걸 해야지. 당연히 이걸 해야지. 가보자. 기승전금, 황금 쟁탈전 뭔가 있나 보네. 이벤트 같은 게. SNS 공유 이벤트, 경청금민, 도원결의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주공님 존함을 알려주세요. 닉네임은 당연히 멋진 닉네임 삼국지 겜생을 한번 살아볼까? 제1장 첫 정상. 먼저 관저를 건설하라. 이게 기본적으로 세로 게임인데 가로로 억지로 늘려서 하니까 약간 이렇게 화면이 갈리는 그런 부분이 있네. 관저를 들어가 보자. 그리고 레벨업을 시켜주자. 식량과 목재와 무쇠, 자원은 넉넉하군. 이번에는 화폐 공장을 건설해볼까? 그리고 농장도 좋았어. 재련소도 건설해야겠지? 그리고 제재소까지. 이러면 기본적인 자원들이 생산되는 거지. 화폐 공장에서 동전 줍줍. 이번엔 주점에서 모집을 해보자. 장수 뽑기 같은 걸 하나? 소작과 잔치, 연회가 있는데 소작을 먼저 해볼까? 여포 조각 10개를 얻었다. 그랬더니 여포가 나오네. 에픽 등급이고 무력이 100이야. 통솔 94, 매력 86, 지능은 63. 지능이 좀 낮아. 여포가 나의 장수가 되었군. 어서 오시게. 밑에는 국가, 영웅, 출정, 창고, 상점 요런 메뉴들이 있는데 영웅란을 들어가보자. 여포를 키워줘야겠지? 메뉴가 속성, 특성, 승성, 병가, 스킬, 숙명, 보조. 오, 다양하네. 승성을 시키면은 뭐가 되나? 능력치가 좋아진다. 막 하면은 막 그냥 다해. 막 눌러. 막 눌러. 전투력이 막 올라가면서 나의 전투력까지 올라가는 거네. 오케이, 좋았어. 여포 1성을 달성했어. 빵성에서 1성이 된 거지. 그랬더니 초선 조각을 주네. 식량도 주고. 이번에는 줍줍한 초선 조각으로 초선을 소환해보자. 초선 획득. 초선은 무력은 낮지만 매력이 엄청나네. 매력이 그냥 만점이야. 이번엔 여포의 숙명. 초선과의 어떤 인연이 있구나. 그런 걸 활성화시키면은 협공 스킬이 나온다. 오호, 이런 게 또 있구나. 그러면 이것 때문에라도 무장을 다양하게 모집을 해야겠네. 속성을 들어가서 레벨업을 시켜보자. 경험서를 먹여서 막 키워, 막 키워, 그냥 막 다 먹여. 여포면은 무조건 만렙 찍어야지 먼저. 됐어. 이번엔 초선.
천하를 위해 기꺼이 춤을 추겠습니다.
초선 역시 레벨업을 막 시켜줘. 막 그냥 막 눌러. 왜 이것밖에 안 되는 거야? 난 더 하고 싶은데. 제1장 첫 정상 다 완료했어. 스토리가 보고 싶은데. 제2장 첫 세력. 관저 레벨은 영웅 레벨업에 영향을 줍니다. 관저를 레벨업하세요. 그럼 뭐 스토리는 따로 없는 거야 이거? 아쉬운데. 나는 삼국지의 스토리를 한번 쫙 보면서 그렇게 즐기려고 했는데 아쉽군. 영웅란을 들어가서 이번에는 여포의 스킬을 한번 볼까? 신위 스킬. 이건 뭔 스킬이야? 레벨업을 막 시켜주고. 영웅 스킬 말고도 기병 스킬, 술사 스킬, 보조 스킬, 내정 스킬. 우와, 스킬이 뭐 이렇게 많어. 그러면 장수 하나하나를 좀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고서는 키워야겠다. 이번엔 초선.
천하를 위해.
초선은 보병 스킬, 격전, 요걸 레벨업 시켜주고 뿅. 주공님, 제 전투력이 많이 올랐습니다. 다 내 덕이지. <laughs> 이번에는 스테이지를 가나보다. 출정, 지점 강산 가면은 1장 1-1부터 시작해서 차례대로 스테이지들을 클리어해 나가는 게임이구나. 1-1 아군 배치해주고 여포와 초선을 배치해야겠지. 두 번째 칸에 초선을 배치해주고 그리고 전투 시작. 과연 전투는 어떨까? 가운데 이 화면.
전투는 턴제로 자동으로 진행이 된다. 가만히 구경잼. 스킬 같은 것도 쓰고. 건너뛸 수 있어? 그래? 바로 결과가 나오네. 그렇군. 다시 볼 수도 있지만 나가. 전투는 이렇게 간단하게 진행이 되고, 이번에는 영웅의 병과를 한번 살펴보자. 병과도 레벨업을 시킬 수 있구나. 여포는 전방군 기병, 후방군 술사 이렇게 돼있네. 전방 후방 전부 다 레벨업을 막 시켜주고, 그러면 병사들이 강해진 거지. 이번에는 병과 진영들을 해제하는 거네. 보병 진영 해제를 해주고, 그러면 막 보병을 생성할 수 있는 거지. 이번엔 궁병, 기병, 술사. 보병 진영에서 보병을 훈련시켜주고, 궁병을 훈련시켜주고, 기병도 훈련시켜주고, 술사까지 훈련을 시켜주면은 이제 나의 기본적인 병력들이 갖춰지는 거지. 약 10분 뒤에. 오케이, 됐어. 훈련도 시켰고 첫 세력 드디어 끝났구나. 이렇게 키워갖고 다른 유저랑 전투를 해야 재밌는 거지. 다른 유저 좀 두드려 패러 가자. 제3장 폐업 분쟁. 모의 국가전이란 게 있구나. 그렇지, 키웠으면 쌈박질을 해봐야지. 먼저 부대 편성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AI겠지. 유저는 아니고. 여기를 공성전 두 개의 부대를 출전 가보자. 이제 이동하는 데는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 거고, 위치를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삼국지 겜생 드디어 첫 출전. 빠르게 가능? 가속도 가능하구나. 전쟁 상황을 한번 봅시다. 전투 규칙이 또 있네. 전투 규칙이 이게 쫙 있는데 복잡해. 규칙 따윈 알고 싶지 않아. 요거는 건너뛸 수 없네. 전고 결전 중이 뭐야? 요렇게 승리. 이렇게 모의 국가전. 나중에는 진짜 국가전이 되겠지. 실제 국가전으로 다른 유저 막 그냥 두드려 패고 막 그냥 그래야 재밌는 거지. 성도 민정 완료를 해야 돼. 이건 어떻게 하나? 민정? 요걸 수령하면은 도적이 백성들의 산업을 점거했습니다. 대인께서 쫓아내 주십시오. 알겠다. 저 도적들을 매우 쳐서 쫓아내거라. 이렇게 해결하면은 자원 같은 걸 수령하고 민정을 완료했어. 이번엔 군영 건설. 건설은 요 밖에서도 건설을 할 수 있구나. 군영이라는 거. 요걸 건설병. 그리고 주변에 뭐 마을도 있고 산림장, 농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근처에 가서 채집 같은 걸 하나 보다. 점령한 다음에 이제 그 자원들을 줍줍하는 거지. 건너뛰어. 전투 승리. 여길 점령하고서는 이 자원들 시간당 생산량이랑 벌목 횟수 요거에 따라서 줍줍하는 거지. 벌목을 시작하자. 아무나 해라. 무슨 벌목패 같은 게 있어야 되네. 그래, 없어? 그럼 하지마. 자귀라는 것도 있구나. 관저 레벨업도 이렇게 꾸준히 시켜주고, 그 다음에 건물들도 차근차근 오픈을 해야 되겠지. 제3장 폐업 분쟁도 완료를 했다. 요건 시즌 패스 같은데 이 구매를 해서 활성화시키면은 더 많은 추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거. 국가전 누적 30회 참여. 우와, 30회나 참여해야 돼. 한번 해보자. 공성 이렇게 하면은 뭐야, 왜 선택을 못하는 건데? 선택할 수 없나? 아, 레벨이 부족하네. 그럼 여기 못 가는 거네. 어디 갈만한 곳 있나? 갈라고 해도 렙발이 안 돼서 못 가겠는데? 영웅 레벨업을 더 시켜줘야 되나? 근가?
막 시켜. 24까지 됐다. 근데 30까지는 안 되니까
천하를 위해 기꺼이 손을 치겠습니다.
관저 레벨업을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황충도 활성화 가능. 황충을 줍줍. 우편함이나 다 뒤져버리자. 이런 곳을 공격 가면 되나? 요건 가능. 공성 20레벨. 보내기 전에 병력을 보충해야지. 뿅 보충하고 공성 전체 선택 가랏. 여기 있었네 갈 곳이. 내 땅은 어딨나 이거. 내 땅이 여긴 거야? 이렇게 지나서 지나서 저쪽 가서 저쪽 가서 여기를 막 공격하고 그렇게 국가전을 하는 거구나. 그래서 랭킹에 오르고 막 그러는 거. 그리고 쿠폰은 여기 입력할 수 있네. 보상 교환 코드. 여기다가 교환 코드를 입력할 수 있다는 거. 교환 코드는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한번 입력해보고, 내 땅 들어가서 관저 레벨업을 먼저 시키자. 레벨업을 시키려면은 부족한 게 있구나. 화폐공장과 농장을 레벨 4로 업그레이드 시켜야 돼. 가서 레벨업 또 시켜. 레벨업. 처음에는 금방금방 되는구나. 즉시 레벨업. 즉시 즉시. 여기서부터는 금화가 되니까 하지 말고. 그리고 줍줍 해주고. 이렇게 되면 관저 레벨업 가능? 오케이, 레벨업을 시켜주자. 33분 정도가 걸리네. 틈틈이 접속하면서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 같은데. 접속 보상 수령해주고 주점에서 뽑기 한번 해보자. 잔치. 우와, 이거 뭐야? 뭐 이렇게 많이 줘? 근데 죄다 조각이야. 잔치를 한번 더. 죄다 조각이야. 연회를 열어보자. 연회가 훨씬 더 많이 주는데 근데 죄다 조각이네. 조각을 모으는 건가? 큰가? 영웅란을 들어가 보면은 영웅들 같은 경우 요 정도? 엄청나게 많진 않아. 많지 않은 만큼 하나하나 정말 소중하게 진짜 내 장수처럼 내 친구처럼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장비 장착하는 것도 요렇게 신병, 탈것, 보전, 보물, 부적 이렇게도 있고, 특성도 잘 알아둬야 되고, 승성 같은 거 승성도 레벨업 잘 시켜주고, 병과 관리도 해주고, 스킬 관리도 이렇게 골고루 해주고, 그리고 파악도 해놔야지. 어떤 스킬인지, 이게 뭐하는 스킬인지, 상성이 어떻게 좋은지 뭐 그런 것들. 와, 이 약간은 복잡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 게임은 중요한 건 국가전이라는 거. 국가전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 다른 나라와 경쟁하면서 나의 전투력을 과시하는, 그리고 시즌제 게임이라는 거. 채팅을 한번 해볼까? 아, 이게 채팅은 게임을 하면서 채팅이 안 되고 이게 채팅만 해야 되는 거야? 인사를 뭐야 이거 쪼렙은 채팅도 안 시켜줌? 퇴! 안 해. 뭐 대략 요런 게임. 삼국지 2022라는 게임.